조국을 품은 세 명의 청년들이 있었으니 독립을 위한 세 청년의 선택. 이봉창 의사가 거사를 치르기 전 양손에 수류탄을 쥐고 찍은 사진이다. 선서문에는 나는 적성으로서 조국의 독립과 자유를 회복하기 위하여 한인애국단의 일원이 돼야 적국의 수괴를 도륙하기로 맹서하나이다 라고 씌어져 있었다. 1932년 도쿄 중심에서 히로히토를 향해 폭탄을 던졌지만 실패하고 만다. 윤봉길 의사도 선언문을 가슴에 걸고 권총과 수류탄을 들고 맹세를 다짐한다. 윤봉길 의사는 상하이 홍커우 공원에서 단상 위로 폭탄을 던져 많은 고위층 일본인들을 살상하고 의거는 성공으로 끝난다. 백정기 의사도 일왕 암살을 계획하였으나 동경 대지진으로 실패. 그 후 일본 수송함에 폭탄을 던져 대파한다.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 그들이 외쳤던 단 하나의 말. 대한독립만세.